오늘은 켐벨포도 알솎기 해볼까?
그래요?
그치? 너무 오랫동안 너무 늦은 것 같아.
잎, 어, 많이 벌써 칭하가 나네.
와, 여긴 진짜 예쁘게 열렸지?
어,
와, 이쪽도 예쁘게 열렸네.
어.
이쪽엔 조금 알이 되게 부실하다. 그죠?
아, 저쪽 게 많이 좋아.
어, 대체적으로 이렇게 보니까
집에서 먹을 만하게 생겼는데? 그러면?
예쁘게 달렸죠?
아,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만큼 이렇게 쫙 뽑아서 한 게 아니라 우리는 나오는 대로 다 키운 거라 아마 또 영양 상태도 그렇고 좀 딸리긴 할 거야.
어, 음. 우리 할 줄 몰라가지고 아, 이렇게 빈 가지 만들어 놓은 거 봐.
아,
아하, 정말 길지.
아,
대단해. 하나도 없어, 가지. 어, 밑에도 그렇고. 그전에는 정말 키, 아, 키울 줄 몰라서 우리 엉망이었다, 그지?
아,
작년에 신초가지 하나 뽑아서 요렇게 올렸더니
아, 아, 아. 거기서 이렇게 많이 달렸네?
어, 이 애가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달렸어.
확실히 신초가 힘이 좋긴 한가 보다. 눈도 실하고.
신초 중에도 조금 굵은 애 같은 거 그런 걸로 해서 다시 가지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.
어, 맞아요.
우리는 과수원처럼 많이 키워주거나 정갈하게 해줄 수는 없으니까 나름 우리 집에 맞게 키워주는 게 맞을 것 같아.
아, 아, 그럽시다.
우리 지베린 처리했더니
아,
예전에는 알이 한 이렇게? 그지?
아, 아,
막 이렇게 꽃이 떨어져 가지고 알이 안 생겼잖아.
아, 꽃다리가 심했지.
어, 근데 요번에는 지베린 처리를
일 차만 해줬어요.
어, 한 번만 해줘도 된다 해서 해줬더니 이번에는 알이 되게 많이 달렸어.
아,
송이가, 송이 자체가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.
아, 맞아요. 이뻐.
음, 예쁘고 알이 꽃이 다 열매가 돼서 이렇게 토실토실하지.
예,
와, 그 대신에 알솎기를 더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.
이뻐요. 이뻐.
그치?
잘 해줘야지.
어.
그래야지 제대로 크지. 이번에 하면은 거의 끝 같은데?
와, 그래도 어떤 거는 지가 요렇게 된 애들 안 해줘도 될 것 같아.
알속기는? 그렇지. 크면은 딱 메꿔질 것 같아. 빈 공간이.
그쵸?
꽃 피고 나서 한번 해줬는데, 와, 아무래도 격차가 이렇게 난 애들이 있어. 그래서 요런 거는 하나씩 이렇게 빼주면
네. 안 크더라고. 격차가 확실히 많이 나고 나면.
나중에는 파랗게 안 익어가지고. 작년에 잼을 담았잖아. 엄청.
그렇지요.
그리고 알이 작으니까 먹기가 나쁘더라고.
처음에는 이거 뛰는 걸 몰라서 얼마나, 얼마나 아까웠어요.
우리 그냥 다 키웠어, 그지?
근데 다 크기 위해서는 해야 되는 거라는 걸 알았지, 이제.
어, 요런 거, 작은 거, 요런 애들을 떼어내줘서 여기 안에 박힌 애들, 그러면 송이가 이렇게 헐렁헐렁 되면 자기들끼리 또 잘 큰대.
여유롭네.
예.
떼어주니까, 조그만 애들은.
그죠? 오, 그래도
어우, 실하게 박혔는데, 그래.
꽁꽁 숨, 꽁꽁.
그걸 해줘야지만 애가 알이 더 클 거 아니에요.
글쎄, 이건 한 가지는 아예 잘라내는 게 좋을 것 같아. 우리는 집에서 판매하지 않고 집에서 먹는 용이니까 조금 과수원보다 덜 예뻐도 그래도 올해는 잘 된 것 같아. 숨어있는 애들을 잘 찾아내야 돼. 요렇게 했다 나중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주면 될 것 같아.
네.
속에 있는 애들, 덜 익는 애들.
예.
어, 얘 볼까? 얘는 거의 안 해줘도 돼. 저번에 일 차 해줬기 때문에 지금은 괜찮은 것 같고.
바로 머리 위에 있는 애 하시면 돼.
어, 얘는 송이는 조금 작다, 그지? 얘는 미니네?
미니송인데, 그래도 알 빼고 알 크 나중에 이제 실하게 저기 되고 나면 예쁘게 나오겠는데, 송이가?
어, 미니어처야. 송이는 예쁘게 나올 것 같아. 그죠? 이거는 밑에 있는 포도 잎이라 광합성 작용을 못 해줄 것 같아. 자르고.
이 아이부터 속에 있는 알을 일단은 잘 모르니까 작은 애 위주로,
예.
차이가 많이 나는 애 위주로 빼주고, 좀 송이가 이렇게 헐렁헐렁 해야 한대. 작년에 그렇게 해보니까 확실히
예. 알이 잘, 많이 잘 크죠?
알이 더 굵어진 것 같아. 그래서 올해도 꼭 해줘야 돼. 요런 거는 너무 꽉 차갖고 알이 많아. 그냥 멀쩡한 놈도 잘라줘야겠어. 이거는 작은 애들이니까 잘라주고. 요런 거 참 예쁘다, 그지?
진짜 그건 이쁘다.
와, 얘는,
벌써 움직이질 않네, 알이.
얘는 <laughs> 다 큰 애처럼 딱딱해졌어. 너무 알이 꽉 차서.
그러면 설렁설렁 멀쩡한 알을 좀 빼줘야 돼요. 그래야 애들이 설렁설렁 해야 좀 더 크면서.
어, 아깝지만 중간중간 하나, 하나씩 빼줘야 될 텐데 가위가 안 들어가.
벌써 늦은 거지.
어, 그래. 저번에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했더니 조금 이렇게 됐습니다. 얘는 완전 안 움직여. 와우. 여기 위에쯤에 하나 더 떼어줘야 될 텐데 얘를 떼어주자. 이리 내려와.
하하하하. 신기술 들어가시는데 포도와 대화?
어. 와우. 이거는 이 가운데 거를 하나 빼줘야 되겠어. 와, 이 정도면 조금 클 공간이 되려나?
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를 빼주세요.
안쪽에 박힌 걸 빼줘야 된다니까 하나쯤 더 빼주고, 여기서 하나를 더 빼줘야 될 것 같은데 얘는 괜찮고, 이 정도 얘를 빼줄까?
그렇죠. 그게 안쪽에 박, 네, 그 위에들을 편하게 좀 따줘야겠네.
얘가 안쪽에 있으니까 걔가 여기가 아닌가? <laughs> 이쪽 안에 거 하나 마저 빼줘야 될 것 같아. 잠깐만, 쉬운 게 아닌데,
어, 많이 여유로워졌네.
그죠? 요거는 조그만 놈만 없애주고, 얘는 그래도 보기보다 크진 않으니까 이쪽 것도 한번 볼까요? 요거는 안에 박힌 거 하나만 빼주면 될 것 같아.
야, 힘을 줘야 될 정도야. 여기 요 녀석도 요렇게 너무 꽉 할 때는 안에 있는 애를 위주로, 나중에 어차피 안 익으니까.
안에 있는 애들은 안 익더라고요. 크도 못하고.
크자. 맞아. 크다가도 저, 저쪽 뒤쪽에 하나 속에.
뒤쪽에도 안에 들은 애 있어요.
아, 돌리다가 포도 떨어지겠어. 얘를 어 끙끙거리면서 하게 생겼네. 얘는 실하지만 떼어주자. 조금 여유로워졌죠?
예. 그것도 안에 하나 빼주세요.
손으로 해야 되겠어. 이게 가위가 여의치 않네. 가위로 하다 보니까 옆에 있는 다른 게 상처가 나고 해서 이 정도 해놓고 다음에
한두 개 더 빼주셔야겠는데.
조금 더 크는 상황 보고 한두 개 더 빼주면 포도 알솎기는 될 것 같아. 저번에 끝은 여기 막아줬는데 다시 끝에서 나와서 이렇게 육손이가 또 나왔는데
아, 지네발이요?
어, 지네발 육손이래. <laughs> 언어도 헷갈려. 이런 거는 끝을 살짝 막아주려고 이제 이제 포도 영양, 영양 상태로 가라고 이제 막아줘야겠어. 저번에 한번 일 차 해줬는데 그래서 거의 없어. 근데 겨순 나오고 그런 데서 꼼꼼히 한다고 해도 이렇게 곁순가지가 이만큼이나 컸어.
엄청, 엄청 잘 커요.
그러네. 그래서 곁순도 이파리 하나쯤은 남겨줄까?
입수 차원에서.
와, 이것도 격차난 게 많네. 하나씩만 따내면 될 것 같아. 자르지 말고 이렇게 톡 해서 튕기니까 잘 나오네. 아까 자르려고 하니까 조금 힘들더니.
그 포도 알 빼는 가위가 있긴 한데 어디서 파는지를 몰라서 못 샀죠.
그러니까 가정에서는 그냥 전문적인 것보다는 그냥 집에 있는 걸로 잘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.
그렇지. <laughs>
빼주고 지금 좀 헐렁거리니까 다음에 한 번 더 해주고. 우리 이, 여기가
예.
땅이 아니고 마당에 있는 작은 화분이기 때문에 포도가
예. 이 정도만 커도 엄청나게 잘 크는 거예요.
이만큼만 달려줬어도 너무 고마워.
진짜로 화분에서 이게 땅심 안 받고 이 정도만큼 자란다는 거 생각도 못 했어요.
응. 응. 그죠?
그냥 몇,
믿거나 말거나 심어봤는데, 그죠?
몇 송이나 달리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이거는 뭐 거의 농사 짓는 만큼 수확하는 것 같은데, 그것도 한 나무에서?
한 나무에서 정말 많이 달리는 것 같아.
아이, 힘들어 힘들어.
특히 켐벨포도는 특별하게 병균이 없고 그래서 키우기가 포도 중에는 최고 편한 것 같아.
맞아요.
우리 여기
뭐 머리에다가 그냥 수건 두르고 하는데 이마에다.
아유 이뻐라.
화단이 그리 큰 건 아니잖아. 요건 아예 밑에를 좀 잘라줘야겠다. 알이 밑에 쪽이 너무 작아. 그래서 요거는 격찬한 애들이 많네. 조금
아무래도 꽃이야 한 번에 폈다 한 번에 수정이 돼야 되는데 좀 덜 된 애들이 나중에 된 애들이 있고 그래가지고 그런가 봐요.
처음부터 이게 기를 놈 안 기를 놈을 결정을
미리미리 했어야 되는데.
어, 아까워서 다 크게 해줬더니 부실한 애들도 있어 많이.
네.
그 대신에 그래도 지베린 한번 했더니 알은 작년보다 훨씬 잘 된 것 같아.
그거 싸는 봉지 어디서 샀대요? 이거 싸는 봉지 어디서 사?
자, 몇 개 안 했는데도요 바닥에 이렇게 많이 알이 떨어져 있습니다. 다 끝나고 나면은요 여기 바닥이 전부 포도알로 흠뻑 쌓일 것 같은데, 이런 거 절대 아깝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알을 골고루 크게 해서 한 번에 익히시려면 따줘야 되더라고요. 우리도 처음에 아깝다 생각하지 못 땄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조그만 알들은 하나도 안 익더라고요. 지금까지 포도 알솎기였습니다.